조선의 사랑꾼 야유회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유회. 오.
첫 야유회니까 뭐 게임해서 저희 뭐 상품도 걸고
네.
2인 삼각 이런 거 하자.
2인 삼각 괜찮은데요?
아니 그냥
2인 삼각.
들판 달리기예요. 들판 달리기.
약초 캐기 할래? 약초 캐기.
뭐야, 숨만 캘 거 아니야.
수가 없어 지금.
안녕하세요. 섣부를 순 있지만 먼 혼 여행 온 것 아니야? 내가 또 오바야?
회장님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 오빠 다치지 마세요.
오빠 빨리 질 거야.
하나 뽀뽀해봐.
그런 거 안 해.
아니야.
이렇게 하라며.
아, 그래, 잘했어.
끝, 끝, 끝.
오랜만에 씨께서 전화 오셨네.
아, 떨린다.